네, 안녕하세요. 한국항공우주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가 오늘 이런 조정의 움직임이 좀 강하게 나타나면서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놀라셨을 텐데, 그러면 과연 여기서 다시금 반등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이 조정의 움직임이 좀 더 깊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상승을 다시 할 수 있다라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반대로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어디까지 눌릴 것인지, 눌렸다가라도 상승할 수 있을 것인지, 그럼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자, 그걸 위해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흐름을 만들어놨던 주체들이 누구인지를 한번 파악을 해볼 거다. 그리고 이 주체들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저가를 찍었던 그 구간이 어딘지 먼저 살펴볼 건데, 자, 오늘 저가가 십만 육천오백 원이다라는 거예요. 이 금액을 잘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자, 이걸 월봉으로 돌렸을 때 앞전에 만들었던 이 고점 구간 있죠. 이 고점 구간이 바로 얼마다? 십만 육천오백 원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고점을 찍고 다시 반등해주면서 자, 십만 칠천사백 원에서 오늘 마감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켜줘야 될 것을 딱 지켜줬고, 자, 여기에 신고가 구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와주는 흐름까지, 오늘 이러한 조정이 나왔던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니까 이러한 이유가 있던 거죠. 그러면은 과연 여기서 다시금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려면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결국에 뭐 다시 돈이 들어왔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돈의 흐름, 들어가는 움직임이 있어줬다라면은 여기 살짝 좀 더 눌릴 수는 있겠지만 다시 상승하는 움직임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고, 이런 흐름이 없었다 한다면은 오히려 이런 조정의 움직임이 좀 더 길게 나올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한번 흐름을 살펴보면은, 자, 지속적으로 외인이 이렇게 매수를 계속해서 해줬던 움직임이 나타났고, 기관은 매수 매도를 좀 반복하면서 움직임을 단기적으로 끌고 가고 있었다. 근데 어제 그리고 오늘 제 기관은 계속해서 다시 좀 들어와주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자, 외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는 들어왔는데 오늘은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줬다. 근데 이전에 매수했던 물량들이 다 빠져나간 게 아니다. 이때 들어왔던 물량 중에서 일부 극히 적은 물량만 빠져나가면서 이 비중 조절을 해주는 움직임이 나타났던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때부터 계속해서 모아놨던 물량들, 외인들의 물량들이 그러면 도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들어왔던 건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빠져나가는 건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기관들은 도대체 어떤 흐름들을 좀 가져갔는지 한번 살펴보자. 자, 우선 육십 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봤을 때 매수보다는 매도가 좀 더 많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매수 상위부터 쭉 봤을 때 바로 외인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뚜렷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뭐 하위로 갈수록 이제 외인들의 움직임이 좀 많이 나타난다. 그리고 기관의 움직임은 굉장히 적게 나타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매도 쪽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기관의 움직임이 좀 뚜렷하게 나타나고 외인들도 이제 한 스푼 이렇게 손을 보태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다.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어디서 들어왔고 어디서 나가고 있는지가 중요해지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바로 살펴보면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 이 앞전에 들어왔던 물량들 굉장히 많죠. 그런 움직임이 있다가 이렇게 상승하고 오늘 비중 조절을 해주면서 일부 빠져나가는 움직임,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다 빠져나갔다라면은 이제는 우리도 매도해야 된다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런 움직임이 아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켜보는 움직임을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얘네들도 이 밑에서부터 들어왔던 거, 그리고 추가적인 물량이 들어왔다가 오늘 조정이 나오면서 일부 물량이 비중 조절하면서 빠져나가는 흐름이다. 한국투자도 마찬가지, 얘네들 이 밑에서부터 이미 다 가지고 있던 애들이다. 그래서 오늘 이런 상승 후 조정이 나올 때 어느 정도 좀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얘네들도 좀 보여줬다. 뭐 시티그룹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움직임이 이렇게 없다가 어제 오늘 다시 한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좀 보여줬죠. 자, 유비에스도 마찬가지 큰 흐름은 없다가 중간에 한번 들어와주고, 자, 이런 흐름에 이제 매수를 다시 좀 해주는 모습. 그리고 오늘 따로 빠져나가거나 그런 건 없다. 나는 매도 쪽에서도 한번 보자. 엔에이치투자가 지속적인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오히려 오늘 조정의 움직임에서 얘네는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나타나죠. 자, 씨엘에스증권은 큰 움직임은 없었고, 메릴린치 같은 경우에는 뭐 중간중간 매수하는 움직임이 있었지만 매도하는 움직임이 더 컸다. 근데 이런 큰 조정의 움직임에서는 그렇게 큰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케이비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쭉 해주다가 오늘 상승해서 오히려 빠져나가면서 수익을 실현하는 움직임이 나타나줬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선 여기까지만 봤을 때 외인들은 어떠냐? 이미 이 밑에서부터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했을 때 오늘 빠져나간 움직임은 이때 물량 가지고 있던 애들 그냥 비중 조절하는 정도의 움직임이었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 기관은 좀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었는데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자, 이런 상승과 오늘 조정에서 오히려 또 추가적으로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들어왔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 이게 끝나지 않았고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다라는 거는 우리는 확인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생각해 보면은, 매수 같은 경우에 여기서 좀 더 조정이 나올 수는 있다. 십만 원까지는 한번 조정이 나와줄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럼 그 움직임 속에서 기관과 외인이, 특히 외인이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좀 뚜렷하게 나타나준다. 그러면 우리 같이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 되고, 반대로 매도 같은 경우에도 얘네들이 상승시키면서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음, 대규모로 빠져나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 그때 같이 우리도 매도를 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움직임, 매수의 움직임, 매도의 움직임들이 포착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런 구간들 말고도 우리가 좀 더 편안하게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죠. 자, 어디냐? 우선 이런 노란색 신호와 함께 우리는 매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이런 파란색 신호들과 함께 이렇게 매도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 신호들이 뭐냐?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저점을 나타내는 신호다. 이런 신호와 함께 이 수급을 같이 꼭 확인하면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어서 우리는 이런 데를 매수 구간으로 잡을 수가 있고, 자, 이 파란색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고점을 나타내는 신호인데, 이런 구간에서 수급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하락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도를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파란색 신호가 계속 나타났는데 지속적으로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매도 구간은 아니고 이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할 만한 그런 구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듯 이런 신호와 함께 우리는 뭐를 확인해야 되느냐? 꼭 수급을 같이 확인을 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좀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좀 더 보여드리고 이 한국 항공우주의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러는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한국항공우주 이야기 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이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다라는 거예요. 얘네들 이런 조정의 움직임에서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들이 다 발견이 됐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금 반등하는 움직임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그 사이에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얘네들은 도대체 이때 들어왔던 외인들은 언제 매도하고 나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미리미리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그게 바로 이 목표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월봉으로 한번 돌려서 살펴보면은 이미 최고점 구간을 돌파한 움직임이 나타나줬다. 그러면은 얘 신고가 구간에서 지금 계속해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건데, 얘네들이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우선 얘네들이 이 오만 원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육만 원 구간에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다가 상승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상승시켰을 때의 움직임을 보면은 거의 이제 백 퍼센트 정도의 이제 상승률을 좀 보여줬다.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이 고점 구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물량을 모으는 과정이 진행이 된다라면은 어느 정도 물량 모으고 또 상승시켰을 때 우리 백 퍼센트 정도 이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가를 이제 이십만 원으로 한번 잡아보고 끌고 가보자는 거예요. 뭐 중간에 뭐 물론 변수가 생겨가지고 그 전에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반대로 오히려 좋은 변수가 생겨서 이 이십만 원보다 더 높은 금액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기준을 이 이십만 원으로 잡아놓고 한번 끌고 가보되, 뭐 이 근처에 갔을 때 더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뭐 목표가를 이제 갱신하면 되는 것이고, 뭐 더 이상 못 갈 것 같다 그러면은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 챙긴 다음에 다시 매수 타점 잡아서 진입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일 차적인 목표가를 이 이십만 원으로 잡아보자. 그리고 이 근처에 갔을 때 다시 한번 또 판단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목표가를 제가 말씀드리니까 어떤 변수가 나오더라도 이 목표가까지 그냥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시면 안 된다. 자, 이런 변수가 나왔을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대응을 해줘야 된다.
이 대응만 잘하더라도 우리 계좌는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대응은 꼭 필수적인 요소인 거고, 자, 간단하게 어떤 게 있냐, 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지켜나가야 될 것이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경우라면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사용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듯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시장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밖에 없고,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이건 뭐라 그랬죠? 자, 매수 구간이다 라 그랬잖아요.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뭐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러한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